말씀 속에 기쁨 찾네. 믿음으로 하나 되어 주님의 뜻 따라가네.
오늘 본문 이제 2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한 속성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속성입니다. 질투가 나는 경우는 어떤 겁니까? 어떨 때 질투가 나죠? 어떨 때 질투가 나십니까? 사돈이? 예. <laughs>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픕니다. 이제 꼭 맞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이 말씀을 하는 것은 질투한다는 것은 그만큼 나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어야 질투가 납니다. 그러죠? 예. 여러분 텔레비전에서 아주 멋진 남자, 아주 멋진 배우가 나와요. 그러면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여자분들이 그 멋진 남자 배우를 보고 어떻게 합니까?
좋아요.
예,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데 그 남편이 그 모습을 보면 어떻게 느낍니까?
질투해요.
질투를 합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보통은 질투를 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왜냐하면 나하고 상관없어요. 그게 멀리 있어요. 예. 또 마찬가지로 반대입니다. 반대로 부인이 남편을 질투하는 경우도 별로 없습니다. 이제 그 사람이 현실적으로 나하고 어떤 관계가 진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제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질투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분노한다. 분노로 질투한다. 어떨 때 분노하며 질투가 납니까? 어떨 때 진짜 분노하며 질투가 나죠? 진짜 그 남자 배우가 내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부부가 같이 가는데 그 남자 배우가 진짜로 내 앞에 딱 서서 어떻게 합니까? 부인을 포옹을 해줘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노하게 되죠. 남편이. 분노하면서 이놈이 뭔데 내 부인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분노하면서 질투하겠다, 질투하신다라고 하는 그 개념은 그래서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 바로 남편, 또는 내 가족, 내 자녀, 내 아버지, 뭐 이런 관계 속에서 지금 질투하신다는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그러면 우리의 모든 문제를 또는 우리의 삶의 모든 순서를 주님을 중심에 놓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연애해 보시면 그런 거 느끼셨습니까? 연애해 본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십니까? 지금도 연애 안 하십니까? 예. 연애할 때 그러잖아요. 어디에 있어도 누가 생각나요? 예. 남자친구가 생각나고 여자친구가 생각나는 거죠. 어디에 있어도. 또 내가 좋은 밥을 먹어도 아, 내 여자친구는, 내 남자친구는 뭘 먹을까 생각이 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가 사랑한다고 하면, 그러면 내 삶의 모든 순서를 그 사랑하는 사람의 포커스를 맞춰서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질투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깊은 만남을 갖기를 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깊은 관계를 갖기를. 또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시온에서 돌아온다, 이렇게 시온으로 돌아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돌아온다. 아무리 좋은 것 또는 좋은 장소에 내가 있어도 사랑하는 사람이 거기에 함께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보는 건 좋지만 별로 큰 의미가 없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것을 먹고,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장소에 가고, 사랑하는 사람과 여행도 가면 더 그 여행도 특별하고 그 먹는 것도 특별해지고 좋은 것을 보는 것도 특별해지는 것이죠. 목사님은 왜 저럴까? 우리는 저렇지 않은데, 이런 표정으로 지금 <laughs> 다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게 바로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함께 없으면 그것이 특별하게 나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구를 보냈냐면 선지자들을 보냈어요. 제사장들하고 선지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 거죠?
나한테 돌아와라. 나에게 돌아오라는 것 아닙니까? 선지자들에게 계속 요구하시는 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지금 나를 버리고 너희들이 좋은 것을 떠나서 세상의 좋은 것을 보기 위해서 나를 버려두고 떠났는데 그것이 참 좋은 거냐? 하나님께서도 나하고 있는 것이 참 좋은 건데 왜 너희들이 나를 떠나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서 나에게로 돌아오라, 또는 어떨 때는 말씀으로 돌아와라, 또는 어떨 때는 행동으로 보여주시자. 하도 돌아오지 않으니까 어떻게 행동으로 보냅니까? 채찍을 들어서 거기가 얼마나 너희들이 있을 곳이 아닌지 채찍을 들어서 징계를 하시기도 하죠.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기도 했잖아요. 그리고 포로에서 이제 지금 귀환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외면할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하고 함께 있자라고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어떨 때는 말씀을 하시고 또 징계도 하셨다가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했어요. 그리고 돌아오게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더라는 거예요. 누가 진짜 자기들의 참 신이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너희를 사랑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야, 안 되겠다. 도저히 내 사랑, 끓는 사랑을 이렇게 감당할 수 없어서 내가 너희한테 가겠다. 내가 너희한테로 돌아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겠다는 표현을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돌아가셔서 어떻게 만드냐, 예루살렘을 이제 너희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것을 쫓아 살다 보니까 원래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거룩한 성이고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그 성이었는데 일반 세상 사람들, 세상처럼 그냥 똑같이 이 부정이 난무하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런 성이 돼버렸는데, 그래서 그 예루살렘 성을 회파했는데, 이제 내가 돌아가서 너희에게로 돌아가서 이 예루살렘 성을 진리의 성읍이 되고 부정이 판을 치는 곳이 아니라 진리의 성읍이 되고, 그리고 또 이 성산이 되겠다. 거룩한 산이 되도록, 거룩한 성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스라엘을 그렇게 사랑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떻게 변화가 될 거냐. 그러면 예루살렘 성이 내가 가서 이렇게 회복시켜 줄게 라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늙은 남자들, 늙은 여자들. 오늘 표현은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나이 드신 연로하신 분들이 많아질 거다. 어느 정도로 연로한 사람들이 많아지냐? 지팡이를 짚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장수한다는 거거든요. 장수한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장수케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으로 그들을 그렇게 인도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나이 아주 작은 어린아이, 나이 어린 소년, 소녀들이 이 길거리에서 뛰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뛰놀 거다. 뛰논다는 것은 뭐를 이야기하죠? 평화로운 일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평화. 평화가 있어야 뛰놀죠. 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그 전쟁통에 애들이 뛰어놀겠습니까? 거기에서 뛰어놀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이 뛰어논다. 마음대로 길거리에서 뛰어노는 것을 나이 드신 분들이 지팡이를 들고 바라본다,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평화롭고 장수하고, 왜? 누구와 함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그 성읍을 그렇게 만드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련이나 아픔이나 어려움을 주십니다. 그때 분명히 하나님은 그런 것을 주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련이나 아픔, 어려움을 단순히 그것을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목적으로 삼아서 그걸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련이나 아픔을 목적으로 삼아, 그래 너 미우니까 그냥 너 힘들어버려라 하고 딱 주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절대로. 지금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까 너희가 나에게 돌아와야 돼 라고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말씀을 안 들었잖아요. 외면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징계를 주셨죠. 시련을 주시죠. 아픔을 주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련과 아픔을 주시지만 그 시련과 아픔을 목적으로 그냥 그것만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군대에 가면 제일 많이 하는 게 얼차례를 받는 거라고 그래요. 군대에 가면 얼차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를 받는 거죠. 얼차례를 받는 것입니다.
완전 군장을 하면 그 무게가 한 21kg 된다고 그래요. 그 21kg를 등에 메고 연병장을 뛰어다니죠. 그게 얼차례입니다. 뛰어다닙니다. 그런데 보기에는 분명히 지금 얼차례를 받는 거예요. 징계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나중에 그렇게 얼차례를 받는 가운데에서 심장을 튼튼하게 만든다는 거죠. 이 징계를 받으면서 21kg를 짊어매고 막 돌잖아요. 야, 너 연병장 100바퀴 돌아. 이렇게 명령이 떨어지면 그 돌잖아요. 돌면서 징계도 받는 거지만 그 도는 가운데 심장이 튼튼해지고 그리고 근육이 생긴다는 거죠. 쓸데없는 지방이 빠지는 거죠. 쓸데없는 지방이. 그렇게 함으로써 진정한 군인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진정한 군인으로. 훈련소, 이제 군대 가서 훈련소에 들어가면 훈련소에서 야, 너는 훈련을 잘 못 받으니까 야, 너는 안 되겠다. 너는 가, 집에 가. 이렇게 돌려보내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은 그를 어떻게 해서든지 훈련을 받게 하고 그렇게 해서 군더더기를 빼가지고 다시 자기가 배치받은 그 자대로 보내게 되는 거죠. 훈련소에서는 뭐 하는 거예요? 훈련하는 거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징계같이 보여요. 맨 얼차려 받고 PT 체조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내 기름때가 빠지고 또 살도 빠지고 근육도 붙고 또 이 심장도 튼튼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제대로 된 군인으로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죠. 예, 외계인의 형상대로 받은 사람 있습니까, 여기?
아멘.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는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외모만이 아니라 우리의 성품, 인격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을 닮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성품이나 속성을 다 우리 마음 안에 심겨놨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을 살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떻게 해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내 마음대로 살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성품을 닮아가요. 세상의 성품은 뭐예요? 경쟁하고 이겨야 되고 싸우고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을 때에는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하셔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세상의 때, 세상의 그 기름기가 붙어 있으니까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십니까? 시련을 주시고 또 아픔을 주시기도 하시죠. 그러나 그것이 목적이진 않아요. 그 시련과 아픔을 통해서 뭐가 빠집니까? 세상을 닮아갔던 그 때가 빠지는 거죠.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았던 그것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우리에게 돌아오시겠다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성품을 이제 닮아가도록 만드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니까 어떻게 해요? 어린아이들이 뛰놀아요, 길거리에서. 나이 드신 분들이 지팡이를 짚도록 장수하셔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옛날 어린이 찬송가에서 찬양을 할 때도 독사굴에 손을 집어넣어도 안 물고 뭐 이런 찬양 있잖아요. 사자들이 함께 뛰놀고 이런 찬양 있잖아요. 그거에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가 닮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셔서 우리에게 세상의 그 기름기, 때, 그런 살 이런 것들을 빼기 원하셔서 그런 시련도 주시고 아픔을 주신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목적이 그런 목적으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이해를 해요, 못해요? 아, 하나님이 나의 고난을 받을 때, 아, 하나님이 내 기름기를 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진짜로 성자들이나 그렇게 하는 것이죠. 저도 힘들면 막 비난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를 못해요. 왜 나 그래도 이렇게 잘 사는데, 신앙생활 잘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죠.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6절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이 보기에는 기이하다는 거예요. 기이하다는 것은 신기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기이하다는 것은 아이고 신기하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게 아니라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기이하려니와 라는 것은 백성들의 눈에 보기엔 저건 불가능해 라고 그냥 내려놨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불가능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회복시키시겠다. 아, 저 사람 저렇게 시련받아가지고 고난받아서 저 밑에까지 내려갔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재기해? 재기할 수 없어. 저 사람 이제 끝났어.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불가능해 보이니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서 하시는 일이 그런 사람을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회복시키시겠다. 우리 창세기 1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야, 내가 사라의 몸에서 아들을 태어나게 해줄게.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사라가 엿듣고 있다가 어떻게 하죠? 그 말 듣고 네, 피식 웃어요. 피식 웃은 것은 뭐죠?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나는 이미 경수가 끊어졌어. 지금 내 남편을 보면 고령이야. 고령. 99세. 그냥 요즘 같으면 눈 떴다고 맞을 나이예요. 예. 자고 일어나가지고 눈 떴다고 맞을 나이야. 그런데 무슨 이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아들을 주시잖아요. 아들을 주셔서 뭘 어떻게 하시죠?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고 말해요. 근데 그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웃게 하셨다는 거야. 하나님이 웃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다고 할 때 사람들은 아이 그건 불가능해 하면서 비웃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가능하게 하시고 그의 이름을 오히려 하나님이 웃게 하셨다라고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능하다는 것이죠. 불가능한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너희들을 사랑해서 내가 준 거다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에게 돌아오겠다 말씀하시고 또 예루살렘 성이 이런 성읍이 될 거야 라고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뜨거운 사랑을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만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돌아가지를 못하고 우리가 자꾸 외면하고 내가 하고 싶은데 나 혼자 나를 꼭 붙들고 있는 그 손 좀 놔둬봐. 이제 나도 저쪽으로 좀 가야지. 우리 연세 드시면 그런 거 아닙니까? 부부가 따로 놀려고 하죠. 그죠? 나 좀 간섭하지 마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우리가 이야기를 해가지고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했다는 거죠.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고 우리를 자녀로 부르셔서 뜨거운 그 사랑을 주체할 수 없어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손을 꼭 붙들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닮아지도록. 우리가 그러잖아요. 부부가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산 부부가 서로 같이 살면 어떻게 되어지죠? 닮아지잖아요. 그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는데 세상에 자꾸 눈을 돌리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니까 우리의 성품이 그 사람들과 닮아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 나한테 돌아와, 나한테 돌아와 해가지고 나를 뜨겁게 사랑해 주시면서 함께 살자 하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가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 왜? 계속 하나님을 보고 사니까, 같이 살아가니까. 지금 오늘 우리에게 아픔이 있고 또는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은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금의 시련과 지금의 그 아픔 속에 있는 우리에게 돌아오시는 날이 있습니다. 돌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성품 닮은 그 자녀로 우리를 안아주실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